아주 나이스.
야, 안 돼. 야, 너, 씨. 갖고 와. 갖고 와!
모두 없애라.
갖고 와! 내 거야, 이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마지막 경고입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돌려받았지. 내 거거든. 나쁜 놈아. 어디서 그런 거를.
전장으로!
어디.
나와 춤춰요.
얘는 또 뭐야? 와, 처음 보는 놈이네.
날 시험하지 마라. 마지막 경고입니다.
띠, 띠, 띠.
자릿세는 내셔야지.
아유, 나가셔. 잘했어.
훌륭하고 승리는 자네 것일세.
놀랍지도 않아.
우서! 그 상대는 말퓨리온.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명예롭게 싸우리라.
자, 광기, 광기 들고 갈게요. 얘 또 빛이네, 빛이. 빛이 어떻게 이기지?
반갑네.
반갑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비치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비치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오. 자, 일단 뭐 평등 진짜 아껴야 돼.
전장으로!
그리고 템포를 한번 빨리 가져가 볼게요. 어차피 무기 없으니까 얘.
그분의 말씀이 들리나? 귀를 기울여봐.
칼. 칼로, 칼로 찍어.
정의를 위해 전장으로!
크툰이네?
내 발명품이 마음에
진짜 오래간만이다. 자, 이걸로 치고
전장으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칼 놔두고. 어, 크툰이라. 크툰 마지막에 따따따따따 맞으면은 이거는 뭐냐 근데? 트래커에 있는 그거 같은데?
이런, 내 보석이 깨졌잖아.
요즘은 크툰에 적어놓는 게 낫나? 신기하네. 뭐 돌고 도는 거니까 그거는 뭐. 자, 여기서 어, 탈출용 코드로 굉장히 큰 그림 한번 볼게요.
정의를 위해
다 쓰레기가 나왔어. 자, 불안을 코드로 한번 큰 그림을 그려볼까? 아니, 얘를 코드로 해가지고 한번 더 보는 거야. 불안? 불안을 갖다 줄까? 뭐 여튼 오칠짜리 나왔는데 이거 어떻게 잡아? 와, 이거 오칠짜리 어떻게 잡지? 까마귀 오래간만이네? 야, 니가 정리해.
자리세는 내셔야지.
나 안 쫄려. 야, 니가 해 정리. 배짱 플레이죠. 야, 니가 해 정리.
들어와, 들어와. 니가 해, 니가 해.
Nope.
두시. 하지만 코도, 자, 게이득이죠. 일 일씩 두 번 볼 수 있어. 쳐, 쳐, 쳐봐, 쳐봐.
음, 입찰해도 될까?
저거 삼. 자, 그러면 얘로 한 번 더 보면 얘는 어쩔 수 없이 얘를 칠 수밖에 없어. 왜? 저런 카드가 더 있을 수가 없거든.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없어. 없지, 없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없어. 자, 그러면 이 자릿세 두 번씩 받은 애들은 아주 괴물이 돼 있어. 육팔, 사육, 오사. 얘는 뭐 평등하고 쓰니까 상관없다 쳐도. 자, 그러면 굉장히 풀어가기 수월하지. 야, 이거 실화냐? <laughs> 아니, 이거는 와, 무슨 개 도란맨이네 이거? 이거는 지가 들고 온 결정별이야. 자, 우, 우리의 강력함을 보여주자. 가라, 불장난. 너의 지옥 화염 펀치를 보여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남자다. 아이디가 남자다네. 자, 여기서 카드를 한 장, 이거를 뽑으면서 드로우를 봐도 되는데, 그러면 얘가 죽어.
잠든 자가 깨어났노라.
드로우를 봐야 돼. 아니야, 안 돼. 어, 봐야 돼. 여기서 내가 필요한 건 법규. 법규를 준수하십시오가 안 나오네.
Nope. Nope. Nope.
음, 기대도 안 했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영능으로 얘를 안 잡으면은 굉장히 좋은데 잡겠죠? 보나마나 잡겠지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신성화도 썼고, 와, 잠깐만. 신성화랑 광기랑 같이 써가지고 이거 평등만 있어. 와, 큰일 났다. 와, 너무 실수였는데? 자, 일단 평등을 써놓을까? 이거 안 하면 죽어.
생각 좀 해야겠어.
리노를 내야 되는데 불의 세례를 내면서 이거는 진짜 도 아니면 뭐다. 불의 세례를 내. 이건 진짜 획기적이야. 킬을 한번 해. 그럼 어차피 킬각은 아니고 하나 잡으면 돼. 그래, 그렇게 해. <laughs> 그렇게 해. 그렇게 하나 잡으면 돼. 오졌다. 자, 명치에 꼽혔으면 항복 누르면 되고.
힘이 느껴지는구나.
잠깐만. 아, 좀 살살해. 명치! 명치! 큰일 났다. 와, 큰일 났다. 와, 큰일 났어. 불안사냥꾼에도 어차피 한 놈, 한 놈 찝, 찝는 거라서. 자, 일단.
도착 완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야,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신성화. 제발, 신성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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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성화. 이 기도 메타 또 들어가야 되나? 아, 불경음악을 준비했어야 됐어. 불경음악을 준비했어야 됐어. 와, 씨, 기도 메타 들어가야 돼. 어, 저, 급하게 찾아봐야겠다. 반야심경을 찾아야겠다. 반야심경, 반야심경. 이거지! <laughs> 자, 이게 다 모두 부처님의 뜻이야.
일체오액 사리자 색불이 공공불이 색색즉시 공공즉시 색유상행시여.
우리 공공구리 색색즉시 공공즉시색. <laughs> 이거지. 와, 이거다, 이거. 개쩔었어. <laughs>
실수였나?
진짜 미안하다. 너한테 진짜 미안. 미안. 야, 이게 미안한 게 맞는 거야. 사람이 양심이 있으면 이건 미안해 해야 돼. 지금 남은 카드가 몇 장인데 거기서 신성화가 나와. 미안해 해야지.
장난칠 시간은 없다.
자, 왠지 이제 크툰이 나올 각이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래가지고 교회 누나로 크툰을 한번 가져오도록 할게요. 백 퍼센트 크툰이지.
크투님께서 날 지켜주시리.
자, 계속 키워. 키워도 돼, 키워도 돼.
그 다음에 뭐 얘로 치나? 자, 얘로 얘를 쳤으니까 아, 난 죽었다 생각하면 되네. 아버지 내야 돼, 아버지.
임명을 받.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얘가 있으니까 쿠튼이 나오기 굉장히 거슬려. 그래가지고 휘둘러치기를 쓰면은 되는데 휘둘러치기가 있나? 얘 별똥별 쓰고 그러는 앤데. 없어, 없어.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 너 치겠지. 얘를 무조건 살려야 돼. 키카드야, 키카드. 교회 누나 키카드야. 자, 일단 이쯤 돼서 다네, 다네. 중매 다네. 교회 누나 무조건 살리고 중매에 내도록 할게요.
그건 사고였다고? 어?
얘를 살려야지, 얘를.
내 것이 자네 곁에 있네. 날 시험하지 마라, 꼬마야.
그러니까 이걸로 박어.
전장으로!
이게 맞는 거야. 교회 누나를 살려야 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그럼 쿠튼이 나와도 쿠튼 뭐 피 얼마나 하나? 어, 못 보네.
우린 부자가 될 거야.
와, 이거 도란맨이네.
고통이 나를 부른다.
교회 누나를 살리면서 나머지를 싹 정리. 드로우 많이 보게 할까?
이런 개떡 같은 야!
정의를 위해. 명예를
전장으로! 전장으로!
에이, 드로우 많이 봐.
정의를 위해.
많이 봐, 드로우. 카드도 몇 장 없는데 저걸 지금 내면 되나? 자, 그리고 나도 있다, 이 새끼야.
우린 부자가 될 거야.
내 덱이 그 유명한 힐 느조스 리노 떡덱 컨트롤 성기사인데 리노, 리노, 리노가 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두 장짜리 카드가 굉장히 많지만 전 리노를 씁니다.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나는 우리를 지킨다.
십팔? 십팔이야? 피가? 자, 교회 누나를 아껴야 되는데 이거 뭐 더 이상 아낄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쳐! 쳐! 쳐, 쳐! 아, 아낄 수 있다.
전장으로!
치고, 이거 어차피 사니까 아무거나 때려도 되니까 이렇게 교회 누나 무조건 들고 있어야 돼.
정의를 위해.
자, 교회 누나 내가 힐해줄게.
아무데나 힐이 들어와도 되니까. 교회 누나, 에이,
벌레 같은 카드가 거의 없다.
카드 없어. 이제 나와야지. 이제 어 크툰이 나와야 되는데 크툰을 내면은 교회 누나가 데려오면 되지, 다음 턴에.
내 피를.
자, 교회 누나 무조건 살린다. 바보 아니다 나. 자, 뭐 이, 이긴 거 같으니까 이제 뭐 막 할게요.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자, 얘로 잡고.
얼마까지 알아보고 왔?
모두 없애라.
아, 이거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정의를 위해.
잡어 잡어 잡어.
모두 없애라.
아, 킬각이었네? 아, 나 이런 거 진짜 못 봐. 아,
벌레 같은 놈.
아 킬각이었어.
카드가 없다.
이건 가지고 놀라한 게 아니라 킬각을 못 봤어요. 미안, 미안하고.
실수였네.
자, 크툰이 나오지만 교회 누나 한 대 더 쳐. 자, 저 크툰은 이제 제 겁니다. 상대 덱이 크툰 덱이면 교회 누나를 무슨 일이든 살려야 돼. 그래서 느조스를 아직도 안 냈어요.
자네.
교회 누나 때문에.
I love my Homer face, yeah, that's what I said.
자, 수고하셨어요.
Right where it should be on the front of my head.